어제 영화 미키 세븐틴을 보지 않았습니까? 그동안의 봉준호 감독님의 여러 영화들 속에서 여러 소스들이 이래, 이렇게 저렇게 버무려져 만들어진 영화 같았는데요. 재미있었지만 그래도 아쉬웠었던 건 그 영화가 끝나고 여운으로 남겨질 수 있을 그 씁쓸함이 이번에 영화에서는 없었다라는 것인데, 뭐 그런 씁쓸한 게 사실 좋은 감정은 아닐 수 있지만은 그동안의 봉준호 감독님의 영화에서 어쩌면 제가 바래왔었던 것이기도 하고 어쩌면 그것에 길들여진 것 같아서 그 갈증, 일이 잘 해소되지 않고 이 찝찝한 그 느낌, 그런 갈증에 대한 어느 정도의 변태적인 집착, 그런 게 걸려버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십 년 전 일기를 읽어볼 건데요. 과연 십 년 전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을지 음악과 함께 하시죠. 이천십오 년 사월 육일 체중 팔십이 점 삼 킬로그램, 먹은 음식 바질씨, 빵, 주먹밥, 도시락, 순댓국. 변기가 막혀 엄마를 데리고 야외 화장실로 가서 엄마 볼일을 보게 하고 대청역 사우나에서 샤워, 중앙선 아신역에서 에로영화 묵간도 엑스트라 찍고 집에 가는 길, 어, 센 동생이 연락해서, 어, 학교폭력 교육극을 할까 말까 인형극이랑 스케줄이 겹쳐서 애매하게 승낙을 했다. 센 동생이랑 회기에서 밥 먹고 노가리 까고 집으로 왔다. 그랬다고 합니다. 아까 말한 그 찝찝한 결말에 대한 집착, 어쩌면 스트레스가 될 법한 그런 불쾌한 감정이 참 있으면은 거슬리고 없으면은 아쉽고 뭔가 완성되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어쩌면 의도한 대로 완성된 기분을 줬을 수도 있겠다. 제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뭐 아무튼 그런 느낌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 영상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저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뵐게요. 그럼 여러분 쉬세요.